골로새서 1장 23절로 마지막 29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9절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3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봉헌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한 번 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후 예배 시간에도 또 다시 한자리에 모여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이 예배 역시도 하나님만을 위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거룩히 구별하여 감사의 마음 중심을 담아 드리오니 하나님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오후 예배 시간 우리의 피곤한 육체가 예배를 방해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마음의 걱정과 염려가 결코 예배를 방해할 수 없음을 선포하며 온전히 주님께만 올려드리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우고자 합니다. 하나님 함께 세움받고 임명받을 때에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하나님 나라 영광 위에 쓰임받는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예, 12월 한 달 동안에는 DTS를 수료하셨던 여러 기수에서 계속 봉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자원하신 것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맞죠? 자원하셔서 이렇게 기수별로 섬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그 귀한 섬김 하나하나가 교회를 풍성케 하고 또 교회를 온전케 하고 교회의 목적과 뜻을 함께 세워가는 귀한 섬김임을 깨닫게 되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내년을 준비하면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시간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미 교회 인사위원회를 통해, 먼저는 당회를 통해, 그리고 인사위원회를 통해 내년 한 해를 섬기실 귀한 일꾼들을 세우는 날입니다. 우리가 새해를 준비하고 새로운 사역들을 준비하면서 어떠한 마음으로 우리가 감당하고 어떠한 마음으로 함께 힘써야 할지 잠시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복음의 일꾼 그리고 교회의 일꾼이라 하였습니다. 복음의 일꾼, 교회의 일꾼 같은 말일 수 있지만 바울도 이 말들에 있어서 먼저 순서를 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단락은 24절부터 끊어지게 되어 있거든요. 23절로 끊어지고 24절부터 29절까지가 한 단락인데 앞에 23절을 포함해서 여러분이 읽으셨습니다. 왜냐하면 23절에 먼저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냐면 교회 일꾼을 말하기 전에 나는 복음의 일꾼이라는 고백을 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복음의 일꾼, 교회의 일꾼이 되시기 전에 복음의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열방교회의 일꾼이 되시기 전에 먼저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열방기도에 청각 장애인들에 대한 기도를 여러분 하셨는데요. 장애인들에게 있어서 장애인이라는 표현도 좀 그렇지만 쉽게 말하면 조금 연약함을 갖고 있는 사람이죠. 조금 더 연약함을 한 가지 더 갖고 있는 사람들. 특별히 청각 장애인들 같은 경우에 듣지 못하면 또 어떤 장애가 함께 오죠? 듣지 못하면 말할 수 없는 고통도 함께 따라오게 되어졌습니다. 저는 이걸 우리의 영적 원리로도 좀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을 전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일꾼으로 훈련받지 않고서 세워지면 세움을 허락하신 주인의 뜻대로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훈련받지 아니하면 성숙할 수 없고 훈련되지 아니하면 성장할 수도 없는 것이죠. 이것이 당연한 이치이지만 우리가 머리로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훈련을 받을 때에는 그 시간이 왜 그렇게 힘들고 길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훈련이 되어지면 나는 더 이상 훈련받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교회의 일꾼에 앞서서 복음의 일꾼을 왜 먼저 강조하는 것인지.
중요한 부분이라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교회의 일꾼은 먼저 복음에 대해 온전히 헌신되어지지 않으면, 복음에 담겨져 있는 뜻을 발견하지 아니하면 결코 일꾼이 될 수 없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교회에서 한 교회로 공동체로 모여지는 것은 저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럼 친척, 자녀관계, 부모관계를 제외하고 여러분 전혀 알지 못하는 분들이 열방교회라는 이름으로 한자리에 모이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을 한번 잠깐 보시죠. 평소에 알고 지내셨던 분들이신가요? 아니죠. 전혀 모르는 분들, 알지 못하는 분들이시잖아요. 그렇죠? 몇 년을 봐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오늘 또 특별히 처음 또 옆에 앉으셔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게 됐을까요? 한 교회라는 이름 아래 우리를 모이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요. 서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 간에 함께 마음을 연합하는 일이 결코 쉽지가 않을 텐데 우리에게는 하나의 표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어떤 이들은 복음에 대해 온전히 체험치 못하고 복음에 대해 여전히 확신하지 못한 채로 그저 교회에 오래 다닌 횟수가 자랑이 되어서 교회 일을 맡게 된다면 그보다 안타까운 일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격을 논하고자 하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아서 내 마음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힘쓰고 있는지, 저는 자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저는 우리 교역자들에게도 제가 원하는 것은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기를 그렇게 원하지 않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평소에 갖고 있는 자세, 그것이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이기 때문에 그 자세를 보여주기를 원하는 것이고요. 이것이 그냥 저의 생각일 뿐일까요? 아니죠. 회사를 운영하시거나 오너의 자리에 계시거나 혹은 교회 중직에 계신 분들, 또 한 가정을 이끌어 가시는 분들 모두가 공감하는 내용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마음과 자세가 있으면 그것으로 교회의 일꾼이 되기에 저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자격을 논하는 자리가 아니라 저는 더 근본적인 것, 그 안에 복음에 대한 갈망과 복음에 대한 이해함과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 있으셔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를 좀 오래 다니다 보면 교회 생활에 익숙해지게 되어집니다. 처음에 교회에 들어오게 될 때 쭈뼛쭈뼛 어색한 공동체에 들어오게 되지만 오랜 시간을 출입하게 되면 이제 아는 분들도 많아지고 교회 2층에는 이제 카페에 들어가는 게 자연스러워지고 3층에는 본당이 있고 4층에는 교회 또 교육관이 있고 이제 교회 환경이 익숙해지고 교회 생활이 익숙해지고 교회에서 사용하는 언어들이 익숙해져 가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되어지는데 여러분, 그것이 교회의 일꾼 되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제가 요즘 많이 고민하는 것이 훈련되지 않은 일꾼이 세워지면 반드시 공동체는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훈련이라는 완전한, 완벽한 훈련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훈련이라는 것은 어떤 훈련일까요? 지속적인 훈련입니다. 계속 끝이 없는 훈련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훈련으로 끝날 수 없다는 것이고, 과거의 훈련 받은 것으로 나는 만족한다 하면 과거의 일꾼일 뿐인 것이죠. 현재 그리고 미래의 일꾼이 되시려면 지금 오늘도 하나님 앞에 훈련 받으시는 일꾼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임명되시는 모든 분들은 그 훈련의 자리 가운데 지속적으로 들어가셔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좀 오래됐지만 지난번에 임직 학교를 하면서 사실 제가 굉장히 기뻤습니다. 임직 학교를 하는데 이제 그분이 교회 중직이 되시는 거잖아요. 장로, 안수집사, 권사가 되시는 분들이 몇 개월 동안 저랑 늦은 시간까지 함께 성경을 함께 배우고 훈련하고 가치관을 함께하고 마음을 같이 하는데, 제가 의도한 바는 의도도 좀 살짝 하긴 했는데요. 주변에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임직학교 하신 분들이 다르긴 다르네요. 이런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 모르겠습니다. 의도한 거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의도한 게 아니라 그게 아니었는데 그렇게 함께 마음을 나누고 비전을 나누고 뜻을 모았을 때에 왜 뭔가가 그들에겐 주어지면 잘 해낼까요? 뭔가가 그들에게 주어졌을 때 그들에게 맡기고 나면 왜 마음이 편안할까요? 그냥 되어지는 일이 아닌 것이죠. 그냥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교회의 생활에 익숙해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난 것을 대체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훈련을 통해 교회 일꾼들로 세워짐으로 인해 그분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확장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세운 일꾼은 반드시 먼저 주님을 만나고 복음의 일꾼이 되셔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임명을 받으시는 분들, 그 임명에 앞서서 먼저 자신을 복음 앞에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으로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직책은 출세의 자리는 아닙니다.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4년 전이면 언제였을까요? 4년 전에 제가 축하를 받은 일이 있습니다. 목사님 승진한 걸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laughs> 제가 실제로 들었어요. 열방교회 안에서 <laughs> 목사님 승진했네요. 축하합니다. 이 얘기를 어르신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마음을 제가 알기 때문에 감사하다고 했는데, 여러분, 승진 혹은 출세 혹은 영광, 명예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오늘 임명을 받으시는 여러분은 여러분 마음속에 한 가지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자리구나. 내가 열방의 수많은 성도님들을 대신하여 그 무거운 짐을 지는 날이구나. 여러분, 그 마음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안 하실 거면 지금 나가셔도 좋겠습니다. 문 잠그세요. 못 나가게. 꼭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런 자리니까 내가 목이 높아지고 목이 곧아지는 그런, 절대 그런 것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임명 받으시면요, 남들보다 교회 1시간 더 일찍 오셔야 되고요. 교회에서 무언가 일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 발벗고 뛰어주셔야 되고요. 교회에 어떤 필요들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이 함께 돌보시고 함께 채워주시는 자리입니다. 오늘 결코 영광이 먼저가 아니라 우리의 섬김이 먼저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그들에게 무엇이 중요했는지 우리가 기억하잖아요. 제자들 가운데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청을 했었죠. 뭐라고 청했죠? 나의 두 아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당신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님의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꼭 해주십시오. 청탁을 했잖아요. 무엇으로 생각했을까요?
세상 영광으로 바라봤던 것이죠. 여러분, 세상의 높은 자리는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이나 봅니다. 또 높이 보이는 그런 타이틀에 사람들은 집착을 하게 되어지죠. 그러한 모습이 교회 안으로는 절대 들어올 수도 없고 들어와서도 안 되겠습니다. 들어왔다면 여러분이 깨트려 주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저는 그렇지 않은 교회이고 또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많은 교회들은 그 자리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고 또 실족함이 있게 되어지는 거죠. 아무리 신실했다 말하는 사람일지라도 신실한 사람이라 평가받던 사람도 왜 그렇게 임직 앞에만 서게 되어지면 시험이 찾아오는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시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헌신하십시오, 이 자리에 좀 고생 좀 해주십시오 하면 손들지 않던 분들이 정말 그렇게 섬기는 자리로 임명하는 자리에는 왜 못 올라가서 실망을 하게 되는지 우리의 마음을 잘 살펴보셔야 된다는 것이죠. 또 교회는 여러분 고여있는 물이 아니죠. 교회는 고여있을 수가 없습니다. 고여있는 물은 반드시 어떻게 되죠? 썩고 부패할 수밖에 없어서 그 안에 생명이 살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교회는 물에 비유한다면 어떤 물일까요? 고여있는 물이 아니라 흐르는 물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유기적으로 항상 흘러가는 물이 되어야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고요. 또 많은 사람들을 보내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건강한 교회를 만들 수 있는 것이죠. 복음 자체의 능력이 있는데 그 복음을 힘이 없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복음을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죠. 복음을 교회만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럼 그 복음은 반드시 썩게 될 것입니다. 그 복음이 부패하게 되는 것이죠. 교회가 복음을 경험하고 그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있지만 그것을 우리끼리만 누리면 교회는 이 땅에 존재할 의무가 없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복음의 일꾼이 되고 교회의 일꾼이 되는 여러분 모두의 삶이 그러합니다. 우리만 가지고 있는 복음은 의미가 없는 것이죠. 우리만 누리는 복음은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주보를 보고 기뻤어요. 12월 22일 날 특별 전도를 하신다고 해서 아, 너무 잘하셨다. 너무 잘 계획을 세우셨구나. 그래서 그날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셔서 예수님의 오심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고 복음을 함께 선포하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여러분 우리 교회의 복음의 일꾼 되신 여러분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변화를 두려워해서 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죠. 객관적으로 볼 때에도 우리 열방교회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교회입니다. 어떠한 새로운 일들이 준비되어지고 세팅이 되어지면 함께 힘을 쏟고 함께 달려가는 우리 교회이거든요. 여러분 이미 우리 교회의 큰 변화를 이미 경험하셨습니다. 리더십의 교체를 여러분이 겪으셨고 그 변화를 여러분의 성숙함으로 잘 견뎌주셨습니다. 우리 앞에 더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실제로는 변화라는 것을 좋게 말하지만 실제로 그 변화가 내게 일어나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변화를 좋아하고 변화하기를 원한다는 말은 우리가 쉽게 하지만 실제로 변화되어지는 교회는 많지 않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좀 여러 가지 고민들을 가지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교회의 시스템적인 문제들, 목장이라는 것에 대한 많은 고민들을 하면서 오히려 한 발자국 물러나서 보니까 저는 더 깊이 깨달았어요. 우리 교회가 얼마나 좋은 교회인지를, 우리 교회에 준비되어져 있는 모든 양육 시스템과 목장의 시스템과 이런 모든 것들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제가 더 깊이 체감을 했었거든요. 많은 교회들이 열방교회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진짜예요, 여러분. <laughs> 예. 실제로 열방교회와 같은 시스템들을 갖고 싶어서 변화를 일으키고 싶은 수많은 교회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안 돼요. 쉽게 되지가 않아요. 반대에 부딪히기도 하고요. 마음이 모아지지도 않고요. 일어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주신 귀하고 놀라운 일들이 많이 있고요. 그러나 우리 역시도 여기서 안주할 수는 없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변화, 또 다른 도전, 또 다른 개혁 얼마든지 우리가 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 변화에 기꺼이 함께 따라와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거짓 진리로 향하는 길이 아니라면, 세상의 악한 일로 교회가 향하지 않는다면, 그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다면, 때로는 우리에게 수고가 필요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헌신이 필요할 때에 여러분 기꺼이 그 일들을 여러분께서 감당해 주심으로 우리 열방교회가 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